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에버소울 무과금 갓겜인 이유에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영상을 통해서 니케가 좀 재미없어졌다라고 이야기했는데, 그럼 에버소울이 왜 재밌는지도 좀 이야기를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무과금 갓겜인 이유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하게 되면 이전 영상과 되게 딱 비교가 될 수밖에 없는데, 에버소울 요즘에 정말로 재미나게 하고 있어요. 왜 재미나게 하고 있냐? 우선은 정령들의 어떻게 보면 성장에 대해서 크게 어떻게 보면 부담이 안 된다. 물론 이 게임도 마찬가지로 동일한 캐릭터를 먹어야지 이게 이제 승급이 되면서 승급에 따라서 이제 레벨 제한이 풀리면서 올라가는 거라서 결과적으로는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니케하고 비슷한 구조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어떻게 보면 무과금 유저도 가면 갈수록 캐릭터 못 얻는 거니까 힘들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좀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수집하는 부분에 있어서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 수집 부분에 있어서 확실히 뽑기의 재미를 좀 준다고 해야 될까요? 우선은 픽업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이 픽업에 따라서 지정된 캐릭터들을 좀 쉽게 얻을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약간 마일리지 개념으로 이제 캐릭터들을 계속 좀 얻을 수 있게끔 해놓은 부분. 근데 이거는 뭐 계속 이제 에버스톤을 써야 되니까 좀 부담이 될 수가 있겠죠. 여기 플러스 일반 소환이 이렇게 이제 뽑기권을 계속 좀 꾸준히 주는 것도 있지만 천장이 조금 낮아요. 천장이 기본적으로 좀 낮습니다. 이거는 이제 30회만 하게 되면은 일반적으로 이제 에픽이 나오기 때문에 천장이 좀 낮다라는 부분으로 인해서 좀만 어떻게 보면 뽑기하다 보면은 에픽이 계속 계속 막 나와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에픽을 모으는 어떻게 보면 좀 난이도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좀 쉬운 측면이 있고, 여기 플러스 이제 우정소환, 이게 조금 저는 개인적으로 진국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매일 매일 100개가 쌓입니다. 보통 그 니케 같은 경우에는 이거 이제 거기도 우정소환 있잖아요. 그 일주일을 모아야 되거든요. 일주일을. 근데 이거는 하루에 한 번씩 10회 소환이 돼요. 그리고 이게 은근히 확률이 높은 편입니다. 잘 나와요. 어떻게 보면 일반 소환하고 거의 뭐 동일할 정도로, 뭐 물론 이건 유저들마다 조금 다르긴 하지만 제 개인적인 체감은 일반 소환만큼은 아니지만 여기서도 꽤 많이 먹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어떻게 보면은 많이 얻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되게 좋고, 그리고 조금 어떻게 보면 승급하는 데 있어서 구조가 조금 다르긴 해요. 니케 같은 경우는 무조건 동일한 캐릭터를 먹어야 된다면, 여기 같은 경우에는 등급이 낮은 친구들을 또 이제 조합을 해서 그 조합으로 통해서 이제 승급을 시키는 구조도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동일한 캐릭터들이 필요한 경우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이제 일반적으로 이렇게 할 때는 동일한 캐릭터 또는 이 밑에 있는 요 등급 애들을 이제 올려가지고 요걸로 이제 소모 정령을 사용해가지고 등급업을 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모든 이제 정령들을 좀 사용할 수 있다는 점, 그러니까 꼭 동일한 영웅을 계속해서 먹으면 좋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제 나머지 이제 정령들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필요 없는, 그러니까 등급이 더 낮은 것 같은 경우에는 반환을 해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추가적으로 상점에서 이제 반환되는 걸로, 여기가 이제 해방 상점이죠. 이게 전부 다 이제 필요 없는 그 등급들은 다 전부 다 해방이 돼서 조각으로 환원이 돼요. 근데 이 조각으로 환원이 됐을 때 이 환원된 걸로 이제 뭐 재료를 구매할 수도 있고, 확정으로, 그러니까 니케 같은 경우 확정이 아니었죠. <laughs> 그런 확률이 있었죠. 일반 몰드 같은 경우 61%였고, 그 다음에 이제 기업 몰드 같은 경우에는 50%였죠. 근데 이거는 무조건 확정으로 에픽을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확실히 뽑기를 조금 하게 되면은 에픽이 되게 많아져요. 그리고 많아지면은 자연스럽게 정령들을 승급업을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그 니케보다는 승급업을 좀 더 쉽게 시킬 수가 있고, 그러면서 이제 레벨들을 계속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성장의 재미도 있고, 그리고 수집하는 재미도 있죠. 여러 명의 캐릭터들을 계속 얻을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여러 명의 캐릭터를 얻어가면서 이 여러 명의 캐릭터들을 통해서 조합하는 재미도 분명히 있거든요. 조합하는 재미도 있고, 그리고 이제 그 니케 같은 경우에는 필그림 모으기가 아직도 저도 힘들어 5명 다 못 모아가지고 <laughs> 타워를 제대로 못 올리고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초반부터 이렇게 이제 영웅들을 많이 풀다 보니까 종족별로, 그러니까 이게 종족별이라고 해야겠죠. 이제 그 요정, 그리고 이제 야수형, 뭐 이런 이제 종족별로 다 얻어가지고 그걸로 이제 타워도 쭉쭉, 그 게이트라고 하죠. 이 이제 에버소울에서는. 그래서 그것도 쭉쭉쭉 올릴 수가 있으니까 그 이제 컨텐츠를 진행하는 <laughs> 재미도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만족감이 생기고, 거기 플러스 여기에도 장비가 조금 티어가 나뉘어져 있어요. 근데 저는 사실 무과금이라 가지고 요 장비를 얻으면 안 되거든요. 레전더리 장비를 얻을 수가 없는데, 이거는 그 스테이지를 어느 정도 뚫게 되면은 이게 12스테이지부터 레전더리가 좀 잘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12스테이지까지 충분히 무과금 유저도 접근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앞서 그 니케 같은 경우에 제가 접근하기 되게 힘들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 게임은 충분히 접근할 수 있게끔 해놓기 때문에 차근차근 그 이제 스테이지를 밀다 보면은 장비도 다 업그레이드를 시킬 수가 있는 구조로 되어 있으니까, 장비도 이렇게 이제 업그레이드 시키다 보면 spec up이 또 자연스럽게 되니까 spec up의 재미를 확실히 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정령들의 수집 부분에 있어서도 난이도가 쉽다 보니까 수집하는 재미, 그리고 그렇게 장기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단순히 막 이렇게 뭐 상점에서 무조건 사야 된다거나 그런 게 아니고 무과금 유저도 차근차근 이제 밀다 보면은 충분히 거기에 맞춰서 장비를 얻어가지고 이제 능력치를 올릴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이제 어떻게 보면 장비를 얻는 데에 대한 리스크, 어떻게 부담도 좀 덜한 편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도 개인적으로 되게 좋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스토리죠. 이 스토리, 그러니까 스테이지를 미는 부분에 있어서 분명히 이 게임도 막혀요. 막히는데 니케처럼 그게 장시간 동안 캠프파이어를 하지 않습니다. 이 게임의 가장 큰 장점은 정령들을 대여할 수가 있어요. 친구들, 이제 좋은 친구들을 사귀게 되면 그 친구들, 어떻게 보면 좀 과금러분들이죠. 과금러분들의 이런 이제 그 정령들을 빌려와가지고 요 빌려온 이제 정령을 통해서 막힌 스토리를 밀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레벨이 조금 딸려서 밀 수 없더라도 그 이제 과금러분들의 정령을 빌려오게 되면 그분들의 정령들은 다 세잖아요. 그 정령들을 통해서 이제 넣어가지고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은 이제 어떻게 보면 배치에 따라서 전략적인 요소가 생기고 변수가 생기기 때문에 약간 좀 비비기가 가능해요. 니케는 물론 니케도 컨트롤 좋으신 분들은 비비기 하시는 분들 많기는 한데 그게 좀 한정적이긴 하거든요. 모든 분이 하기에는 조금 그런데 이 게임은 이렇게 어차피 이거 진영만 조금 바꿔주고 여기 캐릭터들만 좀 바꿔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투력 차이가 되게 심하더라도 충분히 클리어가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억지로라도 스토리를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밀 수가 있어요. 밀다 보니까 앞서 이야기했던 그런 이제 장비적인, 그러니까 여기선 예장이죠. 예장 같은 부분에 있어서도 원래는 내가 이 예장을 가질 수가 없는 건데 친구의 도움을 받아서 스테이지를 밀게 되고, 밀다 보니까 그 이제 얻기 힘들었던 그런 레전더리 예장도 장착을 하게 되고, 레전더리 예장을 장착하니까 캐릭터의 스펙이 좋아지고, 그렇게 스펙이 좋아진 부분에다가 또다시 이제 친구의 정령을 이제 도움받아서 스토리를 차근차근 밀 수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스토리를 밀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도 재미를 느낄 수밖에 없는 거죠. 또 내가 이거 오늘은 못했지만 내일은 이렇게 이렇게 조합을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클리어 해볼까? 그러면 실제로 또 클리어가 되니까 클리어의 재미도 있습니다. 거기 플러스 마지막으로 요 에버, 이거 스톤이죠. 여기서는 이게 그 어떻게 보면 캐시인데 이 캐시도 되게 많이 뿌려요. 결과적으로는 스토리를 다 밀고 이제 뭐 컨텐츠를 다 밀면 이제 에버스톤 더 이상 못 얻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요 그 스토리가 이제 막히더라도 보이시게 되면은 요 게이트 돌파를 해서 조금씩 조금씩, 물론 게이트 돌파도 막히긴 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얻을 수가 있고, 요 부분이 꿀이에요. 요 이제 기왕의 회랑이라든지 그 미군 컨텐츠 같은 걸로 해가지고 꾸준히 어떻게 보면 에버스톤을 줍니다. 계속 이제 주기 때문에 요것도 얻을 수가 있고, 아레나에서도 어느 정도 양의 이제 에버스톤을 수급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스토리가 막히더라 하더라도 에버스톤을 하루에 이제 얻을 수 있는 양이 꽤나 됩니다. 거기다 요 이제 퀘스트로 해서 이제 얻을 수 있는, 물론 이거는 니케도 있기는 하지만 니케는 약간 좀 진짜 짜거든요. 하루에 100다이아, 100주열이면 끝나는데 이거는 꽤 많이 주는 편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뽑기권도 많이 주기 때문에 이 뽑기권을 되게 이렇게 줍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뽑기권 같은 거 얻어가지고 해도 되고, 주간 보상도 상당히 좀 좋은 편인 건 3장씩 주고, 그 에버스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300개나 주잖아요. 요거 이제 그리고 이거 이제 확정으로 얻을 수 있는 에픽 기억도 이렇게 주기 때문에 이 이제 퀘스트만 하더라도 충분히 어느 정도 수급이 되다 보니까 그래서 더 빠지면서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하필 이게 니케하고 제가 에버소울을 두 개를 동시에 하다 보니까 게임 자체가 이제 비슷한데 운영 방식 자체가 좀 다르다 보니까 여기에서는 되게 재미를 느끼는데 여기에서는 점점 좀 재미가 떨어지고 있어가지고 오늘 이 주제로 좀 이야기를 해봤는데, 니케도 이제는 좀 변해야 되지 않을까. 이 경쟁작이 이런 식으로 해버리게 되면 좀 점점점 그 유저 수가 분명 영향이 갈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면 물론 이제 뭐 시스템적인 부분이라든지 조금 더 들어가게 되면 분명히 다른 게임이긴 하지만 전체적인 그 룰, 그러니까 시스템 자체는 거의 동일하거든요. 방치형 게임이고 배치를 통해서 자동을 통해서 이제 진행이 되는 이게 전략적인 게임이고 수집형 게임인 거는 <laughs> 동일하기 때문에 약간 뭐 취향 차이가 생길 수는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서로 이제 유저를 빼먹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니케가 분명 인기 있고 잘 만든 게임이긴 하지만 좀 이렇게 에버소울이 가지고 있는 이런 장점들도 좀 가져와서 반영을 좀 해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간에 오늘 이 시간에는 하필 제가 <laughs> 두 가지 게임을 무과금으로 동시에 하고 있어가지고 좀 이야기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도 댓글 남겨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